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항목을 띄울 때 제일 주의사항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저희는 무엇을 띄워주셔야 돼요? 수강과 컨텐츠비를 띄우셔야죠. 그래서 이제 항목에 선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떠요. 내가 발행시켜 놓은 청구서가 다 떠요. 그런데 원장님, 본사는 이게 지금 잘 보시면 공터영어 테스트 센터, 이게 우리 센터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공터영어 운유센터가 띄운 수강료 항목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많이 띄워놓으면. 근데 밑으로 좀 스크롤을 하면 공터 본사가 띄워놓은 게 있죠. 본사가 띄워놓은 거는 컨텐츠비 이미 띄워놨죠. 그래서 컨텐츠비는 어느 걸로 띄워주셔야 돼요? 본사에 있는 컨텐츠비를 클릭해서 띄워주셔야 돼요. 어? 잠깐만요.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이걸 하기 전에 청구월부터 서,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쵸? <laughs> 의욕이 수강료를 띄우겠다는 일념 하나로. 자, 다시요. 아이가 이제 엄마랑 오늘 상담을 하고요. 등원일을 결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등원일이 언제냐 하면 엄마가 오늘 상담 받고요. 어디 갔지? 당장 금요일부터 보내고 싶대요. 이십칠 일 금요일부터요. 그래서 저는 그 수강 기간은 아이의 등원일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이가 등원하기로 한 날. 그래서 등원일을 이십칠 일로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청구월이 바뀌었죠. 삼월부터 등원이니까 삼월로 청구 일자가 바뀐 거예요. 그리고 나서요, 오늘 청구서 띄울 거잖아요. 엄마 오늘 결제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청구 일자는 당일 날짜를 불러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알림 여부라고 보이세요. 근데 이 알림 여부라는 거는 그 엄마한테요. 지금 앱에서 알림 문자가 나갈 거야? 이거예요. 근데 엄마가 내 눈앞에 있는데 나갈 이유가 없죠. 근데 만약에 엄마가 어, 전화 상담을 했어요. 그러면 알림을 내보내주셔도 돼요. 이건 이제 그런 여부다라는 것만 아, 알아주세요. 그래서 알리지 않음을 눌렀다라고 칠게요. 어, 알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어, 네, 여기까지 하고 나서 여기에 항목을 띄울 수 있습니다. 이제 항목을 띄워볼게요. 제가 본사, 공터 본사에 있는 컨텐츠비 띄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띄웠더니요. 바로 뭐가 됐냐면 금액이 달라요. 사만 원이 아니라 만 사천구백 원으로 나오죠. 이거는 결국은 뭐냐 하면 n분의 일이 된 거예요. n분의 일. 근데 원장님 여기서 이제 조금 알아주셔야 하는 게 여기 이제 단가가 바뀔 거거든요. 원장님들 계산하실 때 머릿속에 그게 있으시면 돼요. 사만 원 있죠? 사만 원을 기준 일수 삼십 일로 나눈 금액이에요. 그리고 끝에 자리는 올림이에요.
되셨죠?
음, 네.
이건 지금 금액이 그보다 크게 잡혔을 거예요.
음,
이십칠 일부터 등원하는데 만 사천구백 원 너무 비싸지 않으세요?
그렇지.
그쵸? 왜 이렇게 됐냐면 교재비가 들어가져 있는 상태인데 일 주 하는데 교재 쓰시나요? 일 주는 뭘로 대체하실 수 있죠? 프린트물 대체하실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정책을 바꿨어요. 예를 들면 팔 일 이상일 때는 교재 신청이 가능해요.
음,
근데 일 일부터 칠 일 이 아이는 교재 신청이 사월 걸 납부해야 가능한 아이로 바뀔 거예요.
음,
그래서 실제로 청구되는 금액도 이보다 적을 거예요.
음.
되셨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정산은 사만 원 나누기, 그쵸? 이제 삼십으로 나눠가지고 거기에 곱하기 일수, 그리고 나서 올림하는 구조로 금액이 책정이 될 거다. 근데 일 일부터 칠 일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없다. 팔 일서부터 삼십 일까지 남아있는 아이가 교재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질문 있으세요?
그, 그 사만 원이라는 거 교재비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만 원을 빼고 삼, 삼만 원 나누기 삼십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아,
그냥 사만 원 나누기 삼십이에요. 거기 이제 일수 곱한 거예요. 되셨죠? 자, 자, 그 어쨌든 중요한 건 그 기준으로 여기에 단가, 일할된 금액이 뜰 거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근데 원장님 이 컨텐츠비의 할인은 권한이 없으시잖아요. 당연히 저희는 할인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어떤 항목도 건드리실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저는 컨텐츠비를 띄웠거든요. 그리고 나서요, 이제 중요한 거. 저희가 이 관리자를 쓰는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엄마가 와서 결제를 하는데 청구서가 두 개야. 그래서 카드를 두 번 결제해야 돼. 너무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피지를 끼고 청구서를 한 번, 그러니까 카드를 딱 한 번만 꽂을 수 있게 하는 구조를 바꿨잖아요. 그러면 엄마한테 카드를 한 번만 꽂게 해주셔야 되죠. 자, 그럴 때 뭐냐 하면 내가 컨텐츠비를 띄웠거든요. 그리고 나서 원장님, 여기에서 만약에 청구서 생성 버튼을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이것만 단독으로 띄어진 거예요.
음.
그럼 원장님 이거 단독으로 띄워졌으면 또 못 띄우셔야 되죠. 저희 교육비 또 띄워야 되면은 엄마 카드를 몇 번 꽂아야 되죠?
교육비 두 번.
두 번이죠. 그거 안 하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네, 맞습니다. 추가를 눌러주시면 청구서가 계속 따라 붙어요.
오케이.
자, 그럼 제가 어, 우리 유경경 어머님이요. 우선 수강료. 그래서 공터영어 어, 저희가 아까 키움터 기본반 했었죠? 기본반 수강을 신청하셨고요. 그리고 유경경 엄마는 북클럽도 신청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북클럽도 추가 항목에 넣었어요.
음,
그래서 북클럽 수업도 넣었어요. 자, 이렇게 떠요. 다 일 알이 돼서 떠요. 네. 혹시 저희 원장님들 중에 우리는 일 일부터 말일로 수강료를 정산하지 않았고 회차로 끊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 없어요. 그쵸? 우리는 월 십육 회 수업입니다. 우리는 월 이십 회 수업입니다. 이렇게 등록받으신 원장님 계세요? 안 계시죠? 저희 공터는 대부분 거의 없거든요. 이렇게 끊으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희는 기준값을 일 알로 넣어놨어요. 근데 우리 센터가 되게 특이하게 회차를 끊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뜬 금액에서 어, 마이너스를 해주셔야 돼요. 필요 금액만큼을. 할인율에서 수정이, 수정 권한이 있으세요. 여기서 내가 만약에 프로모션 더 줬어. 이 금액에서 어, 엄마한테 아유, 어머니 뭐 육천오백 원 내세요. 아, 저 이번 달에 북클럽 수업은 안 받을게요. 그냥 한번 하세요. 그래서 여기를 영 원 처리할 거예요. 예를 들면 이번 달 프로모션을 줬어요. 자, 그러면 그때 뭐 하시면 돼요? 할인 구분에, 자, 이건 좀 크게 할게요. 할인 구분은 이제 앞으로 왜 예를 들면은 여러 과목을 수강해서 과목 할인을 받는 경우가 있고 형제라서 형제 할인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고 고정적으로 매달 할인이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은요, 여기 형제 할인서부터 정기 할인까지의 항목 중에 항목을 지정하시면 매월 그만큼의 할인이 반영이 돼서 자동 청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세팅할 때 해놓으면 자동 청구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 되게 편하죠. 자, 그런데 지금 조금 불편한 거, 저희가 이제 볼 때 정기 하, 정기 기타 할인까지가 매달 붙는 할인인데 구분이 없잖아요. 예를 들면은 여, 이 특강 할인은 일회성 할인이에요. 한 번만 해주는 거. 소개 할인도 대부분 일회성이잖아요. 그 다음에 엑스포 할인 당연히 일회성이잖아요. 기타 할인도 일회성이에요. 근데 어 그래서 약간 이제 뭐 저희가 의견을 제시한 거는 색깔을 조금 바꿔주시거나 정기 할인과 일회성 할인에 글, 글자의 두께를 바꾸거나 이런 것들을 요청드리거나 중간에 선을 넣어주시거나 이런 얘기를 한 상태지만 아직 수정이 안 됐다. 그렇지만 원장님들께서는 어떻게 알아주시면 된다? 정기 기타 할인 위쪽이 매월 할인이 들어가는 구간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매달 반영되는 할인들이다. 그리고 밑에 있는 특강 할인서부터 여기는 일회성 할인이다. 그럼 저는 북클럽이 일회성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타 할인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할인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비율로 하실 거예요? 금액으로 하실 거예요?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 비율로 하게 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를 넣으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누르시면 영 원으로 처리가 돼요. 금액이 바뀌시죠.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근데 컨텐츠는 어쨌든 아이들이 한 달 별자로 해가지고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아까 회차 얘기도 하셨지만 교육비 같은 경우는 사실 월수금, 월수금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횟수로도 그렇고, 아니 횟수로는 오히려 정확할 수 있겠지만 일별 일자 계산으로 들어가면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삼십일 일일 때와 삼십일 일 때 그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 그건 뭐 날짜 계산으로 가겠지만 왜 주가 뭐 날짜가 만약 이십팔 일까지 있는 이월 달은 뭐 수업 일수가 뭐 한 십 몇 회 되겠, 뭐 십, 뭐 이 회 뭐 이 정도 되겠지만 아니면 뭐 삼십일 일까지 있을 뭐 오 주까지 걸쳐 있는 달이라면 그러면은 뭐 수업 일수가 한 십육 회에서 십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수업의 일수에 대한 차이가 일단은 있는데 전체적인 교육비에서 일수로 그냥 나눠서 하기가 조금
근데 그게 예를 들면 이십팔 일일 때는 일당 단가가 올라가잖아요.
네.
그럴 땐 그렇게 적용이 됐었던 거고, 삼십일 일 때는 일당 단가가 낮아지니까 이제, 근데 그거는 사실은, 에?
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 그러니까 일수로 계산을 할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네네. 일자로 그냥 자동으로 청구가 되는 구조고, 회당, 회당으로 할 때는 결국은
회당으로 하면 거의 픽스된 거 아니에요? 사실 그게 분명하기는 하거든요, 사실은.
맞아요. 그런데 회당으로 하셨을 때는 반드시 이제 그 회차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게 또 불편하실 거예요.
네. 음, 음. 그렇죠. 사실 그건 또 어머님들한테 말이 날 수 있는 부분이고, 아, 참 애매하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우선, 네.
아까 처음에 수강료 십팔만 원 입력했잖아요. 저기에서 컨텐츠비 그게 빠지고 십팔만 원이었어요?
그렇죠.
아니면은
어, 그냥 수강료만 십팔만 원.
그러면 그러면 그 아이는 실제로 이십이만 원짜리
컨텐츠비는 저희가 사만 원 따로 청구한 거. 그쵸?
그렇죠.
예를 들면, 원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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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왜냐하면 이제 만약에 어디 여행을 간다.
네.
예, 뭐 일주일 정도는 저희 이제 보강으로 진행을 하지만 그 이상의 날짜가 왔을 때 뭐 삼 주가 빠졌다.
네.
그럼 일주에 해당되는 거를 받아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음.
근데 그럴 경우에는 날짜 계산으로 들어가면은 사실 분불, 불분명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북클럽을 무료로 한다라는 거를 어머님들한테 걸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사실 아, 그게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청구할 때.
그렇게 되면은, 북클럽을 무료로 했을 때 북클럽이 들어가지 않았을 때 수강료를 하나 더 생성해 놓으시고, 아, 북클럽가 바, 북클럽이 반영되지 않았을 때 금액.
음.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일할 계산이 들어가고 하는 건 어떠세요? 요건 좀 약간 예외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따로,
클럽을 아예 안 쓰면 될 것 같은데요. 무료니까.
아니면 등록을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달을 등록할 때 북클럽 돈을 안 받으시는 거잖아요.
너무
그러니까 첫 달 등록할 때 수강료를 따로 만들어 두시면 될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북클럽 자체를 지금은 어머님들한테 지금 그냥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추후 네, 추가 금액을 아마 요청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막연한 <laughs> 말을 해놓은 상태는 왜냐하면 사실 북클럽은 다 다른 데 이렇게 대부분 플러스 알파의 금액을 받으시잖아요.
아, 그러면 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공부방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는 메리트를 주기 위해서 사실은 그 부분을 어머님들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적용을 사실은 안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면 앞으로는 그 부분을 할 때 항목을
그러니까 월수금만 해당되는 날짜인데
네.
일할 계산을 했을 때 이 날짜가 항상 저도 좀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컨텐츠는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무조건 다 사용하는 거니까 뭐 나누기 뭐 삼십 일 뭐, 뭐 이런 식으로 날짜를 가면 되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수강, 수업이 뭐 삼십일 일이든 이십팔 일이든 저희는 고정적인 값을 받았지 거기서 금액을 줄여주거나 늘려주거나 하지 않았었잖아요, 원래.
근데 왜냐하면 이제 빠졌을 때, 왜냐하면 빠졌을 때 만약에 그러니까 제가 이거 계산을 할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빠지는 날짜에 해당되는 그 금액을 제하는 것과, 그러니까 어, 만약에 목요일에 저희 쉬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요일에 등록한 애들하고 금요일에 등록한 애들하고의 어떤 이틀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사실 금요일은 원래 수업이 없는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근데 그런 고정값에 대한 좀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를 월요일에 오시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차이가 그거 그냥
원장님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아이가 금요일날 그만두면 회차 계산하면
음.
맞아.
걔는 그 주를, 그렇죠.
토요일, 일요일이 그냥 또 빠져버리니까.
그 주를 다 나온
예, 예, 예,
어.
셈이에요. 회차 계산을 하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거, 그거.
근데 일할 계산을 하면 금요일까지만 하니까.
차라리. 음.
아니죠. 그럼 그렇게 되면 어머님한테는 월요일서부터 반영되는 기준으로 해드리겠다고 하면 되죠. 그걸 왜 꼭 토일을 넣어야 돼?
아니, 근데 어머님들 중에서는요, 갑자기 그냥 오늘부터 보내겠다. 그게 수요일이에요. 그럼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그냥 빠져버리는 거잖아요.
음.
뭐 그런 식으로 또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니, 오늘부터 보내겠다. 수요일이면 수강료는 수요일부터 받잖아요. 그럼 더 많이 받으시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 어머님들이 그런 불합리한 걸 안다는 거죠.
그게 불합리하시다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쉬는 날짜에 해당되는 그런 것까지도 들어간다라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 그런 생각을 하신다면 그 다음을 지나서 보내라는 얘기를 하라는 거죠.
맞아요. 네. 만약에 그렇다 하시면 어머님 그냥 월요일에 보내세요. 아니면 원장님이 그 엄마가 너무 불합리해 하고 월요일은 보내고 싶어 하지 않고 이런 약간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그 수강료를 띄우실 때 등원일을 월요일로 지정하시면, 아, 문제는 컨텐츠도 월요일에 열리는 게 문제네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건 이제 그 어머님께 선택으로. 여기 시스템 그렇게밖에 안 된다. 이건 되게 약간 되게 예외적인 상황이잖아요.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월요일 날 시작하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하루는 강사 아이디를 늘려주면
아니 근데 꼭 정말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laughs> 강사 아이들.
되고.
네, 강사 아이들.
동시에 두 명이 오거나 세 명이 오면요.
아, 옆에 센터에 감사하게
원장님 그런 불법적인 방법 안 됩니다. 강사, 어머, 이거 마이크였구나. 강사 아이디, 사실은 강사 쓰시라고 드린 아이디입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까지 질문을 받아본 게 처음입니다.
근데 원장님, 저는 요번에 그 월말로 다 맞춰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저도 고민을 했었어요.
음.
회차 계산을 하는 경우와 일할 계산, 그러면 그게 그 금액의 차이가 얼마 안 돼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냥 부모한테 유리한 쪽으로 그냥 청구해 주셨어요.
사실 저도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지나온 날짜와 남은 날짜를 계산했을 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회차가.
안 맞아요.
그랬을 때 저도 그냥 더 많이 빼드리고 말고 이렇게는 했었거든요.
네, 그게 속 편해요.
네, 그런데 이렇게 일할로 계산이 되면 오히려 정확한 듯 하지만 네, 조금 뭔가 또 차이가 있을 것 같다는
네.
자기가 생기고 하루 이틀 생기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나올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생기고 그게 천 얼마죠?
네.
사만 원에 대해서 그러면 천삼백 원?
사만 원도 그렇고, 수강료.
아니요, 컨텐츠 말고 이제 학원비.
그러니까
전체,
예,
천만 원.
전체.
그러면 이제 기본 만 얼마 정도의 어떤, 그러니까 그게 하루 이틀 정도 되면 그게 이만 원 얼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차이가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거 아이디.
한 오천 얼마 될 거예요.
근데 <laughs> 예, 저희는 네네네.
수년간 아니면 오천삼백 원인가 돼요. 하루가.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빼주고 말지. <laughs> 그거 가지고 추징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루 이틀? 예, 하루면 뭐, 예, 저희는 만 원.
어머님들 참.
책을 센터에서 사준다고 책을.
어떤 걸요?
달라고 안 하고.
<laughs> 책을 그냥
책이요?
어, 어, 저기 딴 센터는 책값 받는데 우리는 안 받는다고.
센터에서 준다 그래요. 아, 안 돼요. 그러면 그거는 본사에서 청구하는 콘텐츠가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예. 그럼 나중에 또 공- 공짜로 달라는 문제 생긴다니까요.
어려운 질문에 대한 내용이었네요. 계속 할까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이제 예를 들면 그럴 땐 북클럽을 한 번 더 넣어주는 <laughs> 뭐라도 좀 드려야 되는. 그래서 지금 비율로 했고 그냥 금액을 넣으셔도 상관없다. 그래서 금액을 넣으실 땐 당연히 오백 원으로 넣어주셔야 한다. 그럼 영 원으로 바뀌죠. 엔터 치시면 바뀌는 거예요. 다른 데 클릭하시거나. 그리고 나서 제가 어, 청구서를 이제 생성하려고 합니다. 생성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청구서가 생성이 됐어요. 자, 그럼 원장님 이제 저희는 무엇을 해야 되냐, 엄마한테 카드 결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청구서가 띄어진 이 항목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불러와요. 그리고 나서 얘가 아, 이게 화면이 잠깐만 제가 이렇게 줄여볼게요. 어, 네. 그럼 밑에 결제 보이시죠? 청구서를 띄웠고 다시 청구서를 클릭하면 값을 불러오면 갑자기 없었던 결제라는 항목이 뜨게 되죠. 그럼 제가 이때 얘를 클릭해요.
그럼 많이 보셨던 페이지랑 비슷하죠? 윤우연도 이렇게 떴었잖아요. 여기에서 결제하기, 카드를 꽂고 결제하기를 누르면 또 소리가 나, 날 거예요. 그리고 또 결제가 끝나요. 꽂는 순간. 그러면 당연히 납부 처리 끝난 거잖아요. 이제 신경 쓸 게 없고 원장님들은 경영정보에 들어가시면 카드 결제, 컨텐츠비 어떻게 이게 이제 뜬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결제가 끝났죠. 되셨죠? 근데 만약에 엄마가 카드를 안 해. 엄마가 지금 나한테 현금을 줬어요. 또는 계좌 이체를 했어요. 그럼 원장님 현금을 주셨든 계좌 이체를 하셨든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그 현금 영수증 발행이 사실은 이제 좀 필요하죠. 그래서 예를 들면 현금 영수증 미발행하면 미발행 누르시면 되는데 수강료는 미발행이실지라도 당연히 뭐는 끊어야 돼요. 컨텐츠비는 저희가 반드시 발행을 자진 발행이라도 하잖아요. 근데 엄마가 컨텐츠비를 어쨌든 지금 현금 영수증 발행할 거예요. 발행 누르시면 번호가 떠요. 근데 이때 불러오는 값이 이 유경경 엄마가 만약에 현금 영수증 번호를 넣어놨어. 그럼 그 번호를 불러올 건데 이 엄마가 지금 비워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진 발급 번호를 불러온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 이제 어, 원생정보에서 입력해 주시는 게 좋고 여기 안에서 번호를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 어머니 현금 영수증 어느 번호로 해드려요? 이렇게 해서 수정하셔가지고 해놓고 결제하기 누르시면 잠깐만요.
아, 아이디가 뭐였죠?
오토 테스트. 자, 청구서 띄우고 다시 여기서 이제 결제 버튼을 눌렀고 제가 현금으로 해서 발행을 하고 이제 결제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입금일자가 이제 이십사 일이고 어, 확인 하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제 저희는 지금 테스트 중이니까 이렇게 해서 발행을 했어요. 그럼 납부가 됐다라고 뜰 거잖아요. 그러면 납부가 되고 나면 이제 창을 닫을게요, 제가. 자, 그러면 여기가 yes로 바뀌었죠. no가 아니라.
음, 음, 음.
납부가 됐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리고 시간표는 미등록이죠. 엄마가 아직 시간을 안 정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직 시간표 정하지 못했어요. 자, 그런데 신입생이 왔고 엄마 결제를 끝냈는데 그 다음 원장님 저희 그 다음 뭐 했죠, 원래? 신입생 신청하셔야 되죠. 그럼 원래 신입생 신청 어떻게 하셨냐 하면 등원일 전날 네 시 이후서부터 열두 시, 그 다음날 열두 시까지였죠. 굉장히 불편하셨잖아요. 지금 내가 지금 바빠 죽겠는데 전날 달력에 써놓고 어머 이때 오는 애들이야. 어, 오늘은 얘네들을 빨리 신청해야 돼. 이렇게 불편하셨던 부분을 신규 관리자에서는 싹 바꿔놨어요. 자, 아이가 등록이 됐어요. 지금 이제 납부가 끝났기 때문에 신신청이 가능해진 상태세요. 그래서 제가 레벨 변경을 누를게요. 근데 이대로 누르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누군지 모르잖아요, 얘가.
음, 그렇죠.
그래서 아, 유경경이라는 아이가 신입 지금 결제를 했고 얘를 레벨 변경 신청을 하시면 어, 납부 처리가 안 돼서 그러나 보다. 잠시만요. 되는 아이가 있어요. 자, 유미한 아이를 해볼게요. 자, 레벨 변경을 눌러요. 어, 떴어요. 그쵸? 이렇게 떠요. 납부 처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신입생이라고 뜰 거예요. 얘는 신입이니까. 자, 그럼 제가 얘를 더블 클릭 해볼게요. 그러면 기본값을 밑으로 불러왔는데 요청 부분을 바꿀 수가 없어요. 신입생은 그냥 신입생일 거잖아요. 그러면 요청일은 결국은 뭐냐 하면 이 아이가 등원하는 날짜. 그럼 저희 아까 이십칠 일이었죠. 결제일. 결제일로 신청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입생을 예약 신청해 놓을 수 있다. 그럼 저희 관리자에서 이 아이가 이십칠 일에 등원하는 아이잖아요. 그날 명단이 쭈르륵 뜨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뭐만 하면 돼요? 연장만 이제 열어놓으면 되는 거예요. 미국 학교랑 같이. 그래서 원장님들께서는 결제 받으시고 무엇이 좋아졌다? 예약 신청이 가능하다. 그냥 그날 신청하시면 돼요. 언제 오는지 등원일만 여기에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변경 레벨. 결국은 지금 신입생 오는 상담한 레벨이겠죠? 그래서 지케이 공공이 하고 적용 누르시고 저장 누르시면 등록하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래서 작업을 정상적으로 완료했다. 그러면 닫아주시면 돼요. 근데 얘가 신청이 잘 됐는지 저 지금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신청된 거를 보려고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 여기 레벨 신청 내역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그랬더니 어, 유미한 아이가 구분은 신입생이고 그 다음에 공공이 단계로 신청을 잘 됐네요. 등원하는 날짜는 이십칠 일.